꼭 안아주고 싶은 그리운 당신. 당신을 느낍니다. 당신의 향기인 듯, 당신의 숨결인 듯, 전해오는 바람의 향기에 당신이 창밖으로 불어오는 바람 속에서 무척 그리운 날입니다. 멀리 있어도 마음만은 늘 함께 하고 있기에 그리운 마음에 당신 얼굴을 허공에 그려봅니다. 하늘의 햇님처럼 밝게 웃으면서도 가끔은 어두워 보이고 외로워 보이는, 그래서 꼭 안아주고픈 그리운 당신. 그런 당신은 신께서 주신 내 생애의 최고의 선물입니다. 활짝 웃음 핀 당신 얼굴에서 나는 보았습니다. 당신 마음이 내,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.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모든 것 온전히 당신에게 바칩니다. 당신의 환한 모습 닮은 하늘에 빛이 내립니다. 당신 머물고 있는 그 곳까지 어두운 길 환하게 밝혀줄 등불이 되어 달라고 빛이 미나갑니다. 당신 마음 따뜻하게 해줄 나의 사랑 가득 싣고 오늘은 저 빛을 따라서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나의 사랑 살며시 내려놓으렵니다. 그래서 느껴보겠습니다. 당신의 포근한 사랑의 체온을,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며.